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봉화지방에 나온 송이산 평당 2,200원짜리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임야의 평수는 23,520평, 봉화군 재산면 현동리입니다. 토성은 마사질 양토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밑으로는 영양군 안동시가 있고 봉화군하고 영양군하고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야 23,520평, 평당 2,200원. 봉화군 하면은 청량산 도립공원이 있죠. 도립공원이 있는 재산면 현동리가 되겠습니다. 2차선 버스 정류소에서는 약 한 500m 지점에 본 매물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두 필지로 나뉘어져 있고 소나무 나이가 30년에서 40년, 소나무 나이가 30년에서 40년이니까 가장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밑부분에 보전관리지역, 즉 준보전산지가 2,900평이나 들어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전기 인입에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토성은 마사질 양토, 그 외에 상겨름나무, 마가목, 황벽나무 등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구거를 통해서 얼마든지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송이가 나는 산 평당 2,200원, 매매가는 5,200만원에 아주 싸게 나왔습니다. 두 필지가 같이 붙어 있고요. 주차 그 시멘트 포장된 주차 있죠. 저분에다가 차량 주차시켜 놓으시고 구거 건네 본 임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본 임야에는 묘지가 한 두 정도 있는데요. 두 필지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특히 소나무하고 신갈나무지만은 소나무가 거의 한 80% 이상, 또 울패도도 좋습니다. 70% 이상 빽빽하게 잘 들어차 있습니다. 본 매물과는 상관없는 묘지 돌아서 바로 저희 매물을 갈 수가 있고요. 저희 매물 사이에는 파란색 저 부분은 구거입니다. 즉 또랑 천입니다. 천, 물이 흐르는 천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방향은 동향, 방향은 동향이고 추가 마가목, 황벽나무도 있지만은 거의 소나무가 자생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 또 공원자연환경지구 공인용 산지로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청량산 도립공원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당 2,200원, 임야 23,520평, 몽땅 5,200만원에 매매합니다. 지금 서류에 자료에 나오는 구거 표시 보이시죠? 구거도 길게 잘 접해져 있습니다. 1번, 2번 다 합해서 임야 23,520평, 평당 2,200원이면 상당히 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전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이 되다 보니까 가축 사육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송이버섯은 얼마나 많이 나는지 생산량은 얼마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장점은 송이가 나면서 밑부분에 보전관리지역, 즉 준보전산지가 2,900평이나 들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다가 산지관리사 지어놓으시고 임업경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동마을에서 2차선에서 한 500m 들어갑니다. 시멘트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밑부분에 붙어있는 준보전산지 활용하기 좋고 전기 인입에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임야 23,520평, 평당 2,200원, 이러한 물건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